네, 오늘 이제 들려줄 이야기는요, 우리 이제 네모돼지라는 요 책에서 예, 나오는 그 고양이를 재활용하는 방법이라는 요 작품입니다. 네, 이 작품에 대해서 좀 우리 생각을 좀 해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우선은 여기 처음에 시작이 이래요. 그 수호가 그 이제 의류수거함 있잖아요. 의류수거함에 막 무슨 고양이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봤더니 고양이를 누가 의류수거함에다가 고양이를 넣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버린 거지. 그랬더니 거기서 어떤 애가 그 누가 전화 좀 해봐. 그럼 털보 아저씨가 와서 고양이를 구해줄 거야. 뭐 그러면서 털보 아저씨? 막 이렇게. 했더니 이제 그 한 달 전에 이런 일이 있었던 거지. 그 갑자기 전화를, 그래서 이제 고양이가 있다는 전화를 듣고 아저씨가 왔었는데, 아, 이제 거기 안에 고양이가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이거 고양이 어떡하지? 그랬더니 그 털보 아저씨가 제가 데려가야죠. 우리 집에 개 한 마리랑 고양이 두 마리가 있거든요. 다 수거함에 버려졌던 아이들입니다. 에이, 나쁜 사람들 언제 내 손에 걸리면 점점점 이렇게 했어. 그나마 우리 집에 마당이 있어서 아이들이 살기 괜찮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딱 고양이를 가져갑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 어, 그걸 이제 기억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의류 수거함에 또 고양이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수호가, 어, 그 말을 옆에 있던 애들한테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서 그 전화 좀 해줘라, 털보 아저씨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이제 남자애 하나는 그냥 학원 간다고 하고 가버, 가버렸고, 여자애 하나도 이제 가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수호가 또 기다려, 거기에 기다리고 있다가 어떤 오토바이가 딱 오니까 이렇게 딱 막아, 그 오토바이를. 그러면서 거기 한번 전화 좀 한번 해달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오토바이 탄 사람은 그냥 가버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떤 할아버지가 이렇게 오더니 수호를 딱 쳐다봐. 그랬더니 저 고양이 빨리 어, 꺼내야 돼요. 막 그래. 그랬더니 전화기가 없는데 어떠냐, 어쩌냐, 막 이렇게. 그랬더니 어떤 이제 그 할아버지가 누나, 애, 중학생 애들이 이제 오니까 어, 전화 좀 빌려줘라 해가지고 이제 전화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털보 아저씨가 온대. 그래서 이제 가던 길을 가요. 할아버지랑 누나들이 다. 그래서 근데 이제 고양이가 계속 이제 우는 거야, 그 안에서. 그랬더니 이제 수호가 고양이한테 말을 걸어요. 조금만 힘내. 털보 아저씨 금방 올 거야. 막 이러면서 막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보였어. 근데 시간이 지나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통 옆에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 근데 수호 바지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냈거든? 어, 얘도 휴대폰 있네? 근데 이제 얘가 드르륵 드르륵. 근데 거기 어, 진동 소리가 엄마였어. 어. 근데 이제 웃기네요. 얘는 자기가 핸드폰이 있는데 왜 자기가 전화를 안 하고 어, 다른 사람한테 전화를 해달라 그랬을까? 어쨌든 근데 이제 그때 민서가 옵니다. 근데 이제 민서한테 전화 좀 걸어줄래? 이렇게 얘기해. 그랬더니 이제 그때 상대방 소리가 들려요. 그랬더니 네, 알겠습니다 하고 수호를 보면서 얼굴을 찡그려. 야, 왜 다 나한테 시켜? 그랬더니 아저씨 언제 온대? 그랬더니 그, 거의 다 왔대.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그랬더니 민서야 그냥 가려고? 그 아저씨가 고양이 꺼내는 거 보고 가라 이렇게 얘기해. 그래서 수호는 민서한테 맡기고 자리를 피할 생각이었대요. 그랬더니 지키는 것도 나한테 떠넘기려고 막 그러면서 둘이 싸워. 그러다가 이제 어, 민서가 이제 이제 떠나갑니다. 근데 이제 그때 어떤 아저씨 한 명이 이제 운전석에서 내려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보니까 털보 아저씨가 아니야. 다른 아저씨야. 그래서 이제 아, 그 사람이 막 짜증을 내면서 아, 동물을 왜 여기다 버려. 동물 재활용하는 통이냐고. 걸리기만 해봐. 그냥 콱 통 속에 구겨 넣어줄 테니까 막 그러면서 막, 막 욕을 하면서 이제 여는 거죠. 그랬더니 털보 아저씨 왜, 왜 안 와요? 그랬더니 아, 김씨 내가 대신 온 거야. 그랬더니 털보 아저씨한테 전해줄 거예요? 그랬더니 아, 못 전해줘. 그랬더니 어, 그냥 가까운 동물 보호소 같은 데 데려다 줘야지. 이렇게 얘기해요. 그랬더니 이제 고양이가 막 울, 울어. 근데 아저씨 그 고양이 그냥 저 주세요. 이렇게 이제 얘가 막 얘기해. <laughs> 얘가 막 울어. 그랬더니 왜 그러냐? 네가 고양이 키울 거야? 그랬더니 그냥 주세요. 그랬더니 부모님 허락 없이 가져가면 또 버려. 책임질 수 없으면은 가져가면 안 돼. 이렇게 딱 얘기해요. 그랬더니 너도 이런 짓 하는 나쁜 어른 되고 싶어? 막 이렇게 딱 얘기해 줍니다. 그랬더니 우리 뚱이 그냥 돌려주세요. 막 이렇게 얘기해. 그러니까 이 그 이름까지 있는 거 보니까 수호가 넣은 거잖아. 그래서 너 이 녀석 이런 장난을 치면 어떡해? 그랬더니 우리 뚱이가 아프다고 엄마가 뚱이를 안락사 시킨대요. 그래서 털보 아저씨네 마당에서 뛰놀며 살라고 점점점. 그러니까 이제 안락사 시킨다 그랬으니까 다른 집에다 보내고 싶었던 거지. 그래서 의류수거함에다 넣은 거였어요. 에, 그래서 아저씨는 상자를 소의 품에 안겨주고 널브러진 옷가지들을 트럭에 실었다. 어, 근데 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주위를 막 둘러보고 드르륵 드르륵 수호의 가방 속에서는 휴대전화가 계속 울리고 있었고 이제 그런 내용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요 내용으로 우리가 같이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몇 가지 좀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어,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요. 그 털보 아저씨는 고양이를 어떻게 했냐, 그거랑 이제 두 번째는 수호는 아빠 엄마의 어떤 결정을 따를 수 없었나, 세 번째는 왜 전화 걸어줄 사람을 계속 찾고 있었을까? 왜냐면 이제 자기가 핸드폰이 있는데 왜 그랬는지 그거를 좀 생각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